안녕하세요.
요리과학, 원리팍팍 과학송.
저는 YouTube 할 건데 보통 친구 오늘 어 내 친구가 뭘 할 거냐면 오늘은 뭘 할까 뭘, 뭘 할까요? 거미 할까요? 페릿 할까요? 토치 할까요? 도마뱀 할까요? 뱀 할까요? 다람쥐 할까요? 오늘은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 뱀 키우기.
<clears throat> 세상 뱀 키우기.
아, 어떻게 된 거지?
일단 한두 방이나 들어봅니다.
뭐, 무슨 일이에요?
한돌 연구원, 저 좀 살려주세요.
네? 아, 제 뱀이 언제 여기에...
네?
아, 아, 죄송해요. 뱀 키운다고 하면 모두 반대할까봐 몰래 키우고 있었거든요. 얼른 데려갈게요. 이런.
위험해요. 돌리겠어요.
조심히 만지면 물지 않아요. 물론 겁도 없고요.
주인을 알아보나 보죠?
뱀은 시력이 안 좋아서 눈으로 잘 보지 못해요. 대신 잘 발달된 혀로 제 체온이나 냄새를 알아보는 것 같긴 해요. 왜 여기까지 온 거야? <laughs> 간지러워. <laughs> 자, 이쪽으로도. <laughs>
재밌어요? 무슨 느낌이에요?
차갑고 촉촉해요. 저 녀석은 특히 순한데 한번 만져보실래요?
음, 제가요? 정말 안 물죠?
위협하지 않으면 물지 않아요. 자, 손을 살며시 갖다 대보세요. 뱀이 가는 대로 자연스럽게 꽉 잡지 말고 부드럽게요.
호. 어.
생각보다 괜찮네요.
그렇다고 자주 만지시면 안 돼요. 사실 사람 손 익숙하라고 놀아주는 거지 뱀은 사람이 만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알겠어요.
일주일에 한 번씩은 사람 손이 익숙해지도록 놀아주세요. 사람 손을 낯설게 느끼면 공격하는 줄 알고 야생뱀처럼 물 수도 있거든요. 사람은 만지기만 할 뿐 공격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게 해주세요. 피터 연구원, 무슨 일이에요? 아, 얘들아, 어디니? 실은 제가 키우던 뱀이 없어졌거든요.
얼마나 놀랐다고요.
먹이 주려고 봤더니 다 없어져서 저도 놀라던 차예요.
네.
해.
이런 녀석! 여기 있구나. 배고프지? 자.
먹이에요? 사료나 다른 건 없어요?
네, 뱀은 쥐만 좋아해서요. 그것도 통째로 먹여야 하거든요.
통째로면 너무 큰 거 아니에요?
뱀의 몸 두께만한 먹이를 주면 적당해요. 자,
큰 뱀은 똥기가 핀다더니.
네, 한 오, 육 일 정도면 뼈까지 소화해서 똥을 쌀 거예요.
이게 똥이에요.
소화할 동안은 움직이면 곤란하니까 집에 넣어줘야겠어요. 뱀 먹이는 보통 일주일에 핀치라는 작은 쥐 한 마리면 충분해요. 먹고 똥을 쌀 때까지는 만지며 놀아주는 건 안 돼요. 소화 중에 움직이면 설사하며 크게 토할 수 있거든요.
그리고 주영이 얘예요.
어? 무슨 일이에요?
뱀
어? 아가가 왜 여기?
아가라뇨?
실은 제가 키우는 녀석이거든요. <laughs>
놀랐잖아요. 음. 근데 뒤에 좀 색상이 좋은가 봐요.
아, 탈피하려고 몸을 비비는 거예요.
그러고 보니 눈이랑 몸이 뽀얗게 변했네요.
아, 그게 치료예요. 속도를 재볼까요?
습도가 이십 퍼센트. 너무 건조해요. 톡톡해야 탈피가 잘 되니까 통에 물을 적신 휴지를 함께 넣어주면 돼요. 힘내. 옳지. 좀 더. 슉슉 벗어내라고. 잘했어. 두 달 사이 많이 자랐구나. 귀여워. 뱀은 자라지만 겉피부인 비늘은 자라지 않아요. 그래서 작아진 비늘을 벗으며 자라는 거예요. 어린 뱀은 쑥쑥 자라면서 한두 달에 한 번 허물을 벗고 어른 뱀이 되면 일 년에 한 번 정도 허물을 벗는답니다. 휴, 자, 너희들 집에 들어가야지. 책에서 뱀 이름을 찾아 같은 이름표가 있는 집에 넣어주면 돼. Red-tail boa, rainbow boa, 그 집 아니야. Red-tail boa, milk snake, rainbow boa, rainbow boa, milk snake, Burmese python, milk snake, Burmese python, albino Burmese,
뱀을 이렇게 갖다 대면 이름이 나잖아요. 그거하고 똑같은 이름을 찾아서 한 거예요.
albino Burmese.
내가 두 개 있으니까 한 명은 이렇게 책 보고 하는 거예요.
휴, 이젠 편히 자야겠는걸. 또 숨으면 안 돼요. 안녕, 아가들아.